안녕하세요. 라이프 파트너스 슬기로운 보험생활의 박은주입니다. 금융상품 선택 시 가입자가 따져보는 중요 사항 중 하나가 바로 예금자 보호 적용 여부이죠. 이는 금융상품의 투자 손익과는 별개로 금융회사 파산 시 가입자가 구제받을 수 있는 일종의 보험이기 때문에 가입자 입장에서는 매우 중요한 금융상품 선택지라 할 수 있습니다. 예금자 보호법은 금융기관이 파산 등의 사유로 예금 등을 지급할 수 없는 상황에 대처하고 예금보험 제도 운영을 통하여 예금자 등의 보호 및 금융제도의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하여 제정되었는데요. 예금자 보호법에 의하여 설립된 예금보험공사는 평상시 보호 대상 금융기관으로부터 예금보험료를 받아 적립해 두었다가 금융기관이 예금 등을 지급할 수 없는 상황이 되면 해당 금융기관의 예금자에게 예금보험금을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금보호 한도는 금융기관별로 예금자 1인당 최고 5천만 원까지인데요. 이 금액은 원금이 아닌 원리금 기준으로 예금자 보호법에서 보장해주는 이자는 해당 상품의 약정이자와 예금보험공사에서 정해놓은 결정이자 중 낮은 금리를 적용하여 이자를 보장합니다. 따라서 예금보호를 받는다 하더라도 원래 약정된 이자를 보장받는 것은 아니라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보험회사가 인가 취소되거나 해산 또는 파산하였을 경우에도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예금자 보호법에 의하여 보험계약자 등은 예금보험공사를 통하여 한도 내에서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데요. 먼저 개인이 가입하는 보험의 경우 예금자 보호 대상에 포함되며 보험 금액은 앞서 살펴본 바와 동일합니다. 단, 보험 상품의 경우 이미 납입한 보험료가 아닌 해지 환급금을 기준으로 보장된다는 점 알아두셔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눈여겨보셔야 할 점은 예금자 보호 대상에서 제외되는 보험 계약 중에 변액보험 계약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투자에 대한 손익이 투자자에게 귀속되는 금융상품의 경우 예금자 보호법의 적용 대상에서 제외되는데요. 이는 예금자 보호법을 대체할 수 있는 법령의 보호를 이미 받고 있기 때문으로 변액보험의 경우 바로 이 법령의 적용 범주 안에 들어있어 예금자 보호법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이는 다름 아닌 간접투자 자산운용업법인데요. 간접투자 자산운용업법은 간접투자, 다시 말해 펀드와 관련된 사항을 정해놓은 법으로 지난 2004년 5월부터 시행되었으나 현재는 2009년 2월 발효된 자본시장 통합법이 종전 간접투자 자산운용업법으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해당 법령의 제10절에는 간접투자재산의 보관 및 관리에 대한 내용이 기술되어 있는데요. 그 개요는 간접투자에서는 투자자의 간접투자 재산과 회사의 고유 재산을 명확히 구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간접투자 상품인 펀드 운용과 관련된 금융기관을 정리하면 크게 판매사, 자산운용사, 수탁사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이 중 판매사는 운용할 펀드를 설정하고 투자 자금을 유치하는 업무를 맡고 있으며, 자산운용사는 설정된 펀드에 대한 전반적인 운용 전략을 수립하고 투자 종목에 대한 매도, 매수의 시기와 그 물량을 결정하는 권한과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마지막이죠. 수탁사는 펀드 재산을 보관하는 업무를 맡고 있으며 자산운용사의 종목 매도, 매수 시 펀드 재산의 입출금을 관장하는데요. 그렇다면 펀드 운용과 관련이 된 이 세 곳 금융기관 중 한 곳이 파산할 경우 간접 투자자의 펀드 재산은 과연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먼저 판매사가 파산하였을 경우 비록 펀드를 판매한 금융회사지만 실제 운용되고 있는 펀드 재산은 판매사가 아닌 수탁사에 예탁되어 있고, 또한 예탁되어 있는 펀드 재산은 판매사의 고유 재산과 엄격히 분리되기 때문에 판매사가 파산하더라도 펀드 재산은 안전합니다. 또한 판매사의 파산으로 더 이상의 펀드 운용이 불가하기 때문에 파산 시점을 기준으로 펀드 재산을 각각의 투자자에게 돌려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변액보험 판매사인 보험회사가 파산하였을 경우에도 변액보험 계약자의 펀드 재산은 수탁사인 은행에 보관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한데요. 보험회사 파산으로 더 이상 보험계약 유지가 불가하기 때문에 자산운용사는 보험회사 파산 시점을 기준으로 펀드 시세인 기준 가격을 적용하여 보험계약자별로 펀드 적립금 전액을 환급해 줍니다.
이때 수령하는 펀드 적립금의 규모가 5천만 원을 초과할 경우 예금자 보호법과 달리 간접투자 자산운용업법에서는 적립금 전액을 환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결국 판매사인 보험회사 파산 시에 변액보험 계약자는 예금자 보호법보다 더 두터운 예금자 보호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다음은 펀드 운용을 담당하고 있는 자산운용사가 파산하였을 경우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죠. 펀드를 직접 운용한 회사가 파산하였으니 일반적으로 펀드 재산을 돌려받지 못할 것 같지만 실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미 살펴본 것처럼 간접투자 자산운용업법에서는 투자자의 간접투자 재산과 회사의 고유재산을 명확히 구분하도록 되어 있으므로 펀드의 투자 전략을 주관한 자산운용사가 파산하더라도 어차피 펀드 재산은 수탁사에 예탁되어 있고 더욱이 투자자의 간접 투자 재산인 펀드 재산은 자산운용사가 고유재산이 아니기 때문에 자산운용사가 파산하더라도 펀드 재산은 안전한데요. 하지만 자산운용사의 파산으로 더 이상의 펀드 운영이 불가하기 때문에 이 경우 투자자들의 합의를 전제로 다른 자산운용사의 새로운 펀드를 설정하거나 합의가 되지 않았을 경우 파산 시점을 기준으로 펀드 재산을 각각의 투자자들에게 돌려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변액보험에 설정한 펀드를 운용하는 자산운용사가 파산하였을 경우에도 변액보험 계약자의 펀드 재산은 수탁사인 은행에 보관되어 있는데요. 자산운용사가 파산으로 더 이상의 펀드 운용이 불가하기 때문에 보험회사는 우선 해당 펀드에 적립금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변액보험 계약자들에게 이 사실을 통보하고 다른 자산운용사 및 신규 펀드 설정에 대한 합의를 유도하거나 자산운용사 파산 시점을 기준으로 해당 펀드 시세인 기준 가격을 적용하여 보험 계약자별로 해당 펀드의 적립금 전액을 보험회사 일반 계정으로 환급하는데요. 이때 수령하는 펀드 적립금 규모가 5천만 원을 초과할 경우 예금자 보호법과는 달리 간접투자 자산운용업법에서는 적립금 전액을 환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결국 자산운용사 파산 시에 변액보험 계약자는 예금자 보호법보다 더 두터운 펀드 적립금에 대한 예금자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펀드 재산의 보관을 담당하고 있는 수탁사가 파산하였을 경우 역시 수탁사가 보관하고 있는 펀드 재산은 수탁사의 고유재산이 아니기 때문에 펀드 재산은 안전한데요. 하지만 수탁사의 파산으로 더 이상의 펀드 재산 보관이 불가하기 때문에 이 경우 판매사의 권한으로 수탁사를 교체하게 됩니다. 변액보험의 펀드 재산을 보관하고 있는 수탁사가 파산하였을 경우에도 이는 마찬가지인데요. 비록 변액보험 계약자의 펀드 재산이 수탁사인 은행에 보관되어 있지만 이는 수탁사의 고유재산이 아니기 때문에 파산에 대한 영향을 전혀 받지 않습니다. 이때 보험회사는 수탁사를 다른 은행으로 교체한 후 변액보험 계약자들에게 이 사실을 통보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때 새로이 지정한 신규 수탁사로 종전, 펀드 재산 전액이 이관되기 때문에 수탁사의 파산은 변액보험의 예금자 보호와 별반 관련이 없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변액보험에 설정된 펀드 재산에 손실이 발생하는 경우는 전혀 없는 것일까요? 그건 아닙니다. 분명히 변액보험에 설정된 펀드 재산도 손실이 발생될 잠재된 위험이 내재하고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투자시황 하락으로 인한 투자 손실입니다. 실적 배당 형태로 수익이 만들어지는 구조이다 보니 변액보험은 그 어느 상품보다도 예금자 보호 기능이 뛰어나지만 막상 투자 손실로 인하여 예금자 보호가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변액연금의 최저연금 적립금, 보증 기능과 같은 최저 보증 기능이나 최근 출시되고 있는 변액보험의 각종 최저 보증 기능, 그리고 펀드 종목 변경이나 적립금 이전 등 지속적인 변액보험 펀드에 대한 사후 관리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위험이라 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변액보험에서의 가장 완벽한 예금자 보호는 가입 후 설정한 펀드에 대한 꼼꼼한 사후 관리라 할 수 있습니다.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보험사의 파산으로 예금자 보호가 적용된 경우는 없는데요. 현실적으로 보험회사가 파산할 위험에 처할 경우 금융당국의 감독하에 파산 전에 인수합병 및 공적 자금 구제 등의 조치로 해당 보험사의 계약이 타 보험사로 인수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 경우 파산한 보험회사의 모든 계약자들은 원래의 계약 내용을 그대로 보장받게 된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라이프 파트너스 슬기로운 보험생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보험가입 전후의 사항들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상담 전화나 톡 문의 주시면 더 자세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내용이 좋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